4인 4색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원주의 충정교회를 담임하는 최규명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세대의 날개를 달아라. 다음 세대에 대한 교사입니다. 그리고 목자입니다. 자, 오늘은 교육입니다. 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기본적인 구원과 성장과 변화를 위한 교육의 기본 원리를 어떻게 잘 접목해야 되는지, 섬겨야 되는지를 알고 우리 다음 세대를 아름답게 견고하게 세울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빌립보서 4장 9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옆 사람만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시작. 평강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기쁨이 넘치고요, 감격이 넘치고요, 자원하는 마음이 생기고요, 없었던 은사가 생기고요, 열매와 감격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근데 평강 하나님이 없으면 그 일을 뻑뻑하게 잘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는 거야. 그 행하라는 말을 교사 입장에서 바꿔 말한다면 전도하자, 봉사하자, 교육하자, 가르치자, 섬기자, 뭐 이런 걸 말할 수 있겠지요. 근데 그렇게 강조하기 전에, 내가 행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전제 조건 네 가지가 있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보고, 그런 다음에 행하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섬기라는 거예요. 그럴 때 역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잘 배우기를 원합니다. 배우기를 싫어하는 이 시대가 되고 말았어요. 내가 배우지 않으니 가르칠 게 있나? 잘 배워야 잘 행할 수가 있지 않아요? 두 번째는 한번 따라할까요? 받고. 그러니까 배울 뿐만 아니라 이것을 받는 거예요. 이 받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내 것으로 소화시키고, 시작.
내 것으로 소화시키고.
단순한 배운 내용이 아니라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말씀에 먼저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내가 먼저 감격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이 내 마음에 강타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말씀이 되는 거예요. 내 찬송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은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의 많은 성경 구절 중에서 내 말씀이 있잖아요. 내 말씀. 내게 부딪혔고 나의 첫사랑이 되었고 내가 정말 주 앞에 사명을 발견했던 그 말씀이 되면 그 말씀을 함께 나눌 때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처럼 내가 소화해서 찬송도 내가 작사하고 내가 고백해야 되는데 그 사람이 먼저 써놨네. 그것처럼 그 가사가 내 가사가 되어지는 받는 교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하나님의 음성 듣고 아이들의 필요를 듣고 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을 보고 아이들의 미래가 커가는 늘 놀라운 사실들을 환상으로 보고 가르치면 우리의 가르침이 충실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빌립보서 4장 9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그러니까 교육에 있어서 잘 준비하자는 거예요. 준비하지 않고 그냥 하면 역사가 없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준비하기를 실패하는 자는
준비하기를 실패하는 자는
실패하기를 준비하는 것이다.
실패하기를 준비하는 것이다.
이해되시지요? 내가 잘 준비하지 않으면 실패할 수밖에 없어. 하지만 철저히 준비를 잘할 때 승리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지요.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도 보니까 안경 쓰신 분이 있고 안 쓰신 분이 있고, 머리를 볶으신 분이 있고 또 안 볶으신 분이 있고, 치마를 입고 오신 분이 있고 바지를 입으신, 이 두 종류의 사람이 있잖아요. 어른이 있고 아이가 있고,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고. 그런데 하나님 보실 때에는 이것은 별로 소중하지 않아요. 별 큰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속사람을 보기를 원하는, 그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를 주님은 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을 써놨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미구아,
미구아,
중생아,
중생아,
아직 구원받지 않은 아이들, 이미 구원받은 아이들. 그래서 이 땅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있는 거지요. 아니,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을 사람이 있는 거예요. 전도할 사람과 전도받을 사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은 구원받기를 원하신 줄로 믿으시죠? 그 영혼이 성령 충만한 교사를 만날 수만 있다면, 여러분처럼 전도의 열정을 갖는 사람을 만날 수만 있다면 그 영혼도 얼마든지 주님을 만날 줄로 믿습니다. 기억하세요. 이 땅에는 반드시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 예수 믿는 사람, 예수 믿을 사람. 꼭 기억하시고요. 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하나님의 목적이 뭐냐? 이들을 향한, 한번 따라해 볼까요? 돌아오라.
돌아오라, 자라가라.
자라가라. 믿지 않는 영혼들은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돌아온 백성들은 자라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거 주님의 뜻이고 주님의 목적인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수많은 백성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거예요. 돌아오기를 바라셔서 예수님을 보내신 거야. 돌아오기를 바라셔서 교회를 세우신 거야. 돌아오기를 바라서 여러분들을 교사로 세우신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여러분들을 통해서 돌아오는 역사가 있기를 바래요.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그 목자를 봐도 여인을 봐도 아버지를 봐도 누가복음 15장의 세 가지 비유 속에서 돌아온 한 영혼 때문에 너무너무 기뻐하고 잔치를 벌릴 수 있는 그 놀라운 모습들, 여러분 돌아오라 꼭 기억하시고, 근데 돌아온 아이들, 돌아온 사람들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부모의 마음이 아파. 자라지 않으면 부모의 마음이 아파. 그래서 그들이 돌아왔으면 자라가야 돼. 자라가야 돼. 한번 따라해볼까요? 자라가라. 난 여러분들이 잘 자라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베드로 후서는 3장까지 있는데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이 18절인데 베드로후서 3장 마지막 장 마지막 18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를 아는 지식과 은혜 안에서 자라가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고. 많이 배우지 못했던 베드로가 믿음의 후배들에게 자라가라 자라가라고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난 돌아왔다면 여러분들이 지정의로 균형 있게 잘 성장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머리도 자라야 되고 마음도 그리고 의지력도 지정의가 겸비되게 자라가야 돼. 한쪽만 치우치면 가분수가 돼버려. 그렇지요? 그리고 마음만 뜨거워갖고 신비주의에 빠지면 안 되고 지정의로 겸비하게 잘 자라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미구아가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거야. 이 땅에 믿지 않는 영혼들 주의 십자가를 지러 이 땅에 오셨는데 이 십자가를 통해서 수많은 백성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주께서 이 구원의 역사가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무슨 일을 하셨는가? 그것은 바로 제자들을 세우셨어요. 왜? 구원할 백성을 세우고자. 여러분이 구원을 받았다면 제자가 되어서 이 땅의 수많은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12 제자와 함께 동거동락하며 3년을 섬기며 보여주며 가르치며 함께했고, 그리고 주님은 떠나시면서 이 지구를 이 제자들에게 맡기셨어요. 이들이 성령님과 함께 순종하고 순종하고 또 순종하면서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의 역사 가운데 있게 되는 놀라운 축복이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땅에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 그랬어요. 미구와 중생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은 그들이 돌아오고 자라나는 건데, 뿐만 아니라 예수께서 오신 목적이 구원과 제자인데, 그렇다면 교사는 어떻게 섬겨야 될까? 교사의 역할은 뭔가? 교사가 어떻게 해야 미구아가 돌아오며 중생아 설 수 있겠는가? 두 가지밖에 없지요. 그것은 복음을 전할 때 여러분 미구아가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중생아에게 말씀을 똑바로 증거할 때 그가 자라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복음 아니면 이 땅에 구원 받을 길이 없어.
난 여러분이 복음으로 무장하고 복음으로 승부하고 말씀으로 승부해서 정말 복음으로 영혼들을 구원하고 말씀으로 영혼들이 잘 성장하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야 구원받을 수 있고 그래야 변화와 성장의 역사가 잘 자라는 역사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는 말이에요, 인도와 전도의 차이점을 알아야 돼. 여러분, 인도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인도란 뜻은 몸을 교회로 이끄는 것을 인도라 그래. 인도가 중요해, 안 중요해요? 중요하지요. 하지만 주님이 원하는 건 인도에 머무르면 안 돼. 몸이 교회에 왔지만 끝나는 게 아니야. 전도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미구아에게 복음을 전하여 영혼이 예수님을 만나는 것.
미구아에게 복음을 전하여 영혼이 예수님을 만나는
이게 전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미구아에게 게임이 아니고 간식이 아니라 복음을 전해서 그의 몸이 아니라 영혼이 주님을 만나게 하는 것이 진정한 전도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인도도 잘하시고 인도된 영혼들을 바른 전도를 통해서 예수님 믿게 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아이들은 어떤 모습일까요? 자, 여러분 여기에 저울 있지요? 보이세요?
네.
어디 많이 본 사람 같아요?
네.
자, 여기는 어른이 있어요. 목사님이 계시네요. 자, 여기는 아이가 있어요. 자, 여러분 보세요. 어른과 아이의 차이점은 무엇일까? 키가 차이가 있고 몸무게가 차이가 있지만 영혼의 무게와 영혼의 가치는 어떨까요?
같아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목사님을 제일 많이 사랑하고 장로님을 두 번째 사랑하고 집사님을 세 번째 사랑하고 애들은 저희 보이지도 않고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은 똑같이 사랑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영혼의 가치는 같다, 영혼의 무게는 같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아이들을 소외시키지 말고 아이들도 존중히 여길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큰 초를 제가 들고 왔고 작은 초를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 큰 초가 있고 작은 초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른은 큰 초일까요? 작은 초일까요?
작은 초.
어우, 잘하시네. 여러분, 그러면 어린이는 큰 초일까요? 작은 초일까요? 그렇지요. 왜냐하면 어린이는 타야 될 시간이 아직도 많이 남았기 때문에 큰 초가 어린이인 것이에요. 여러분, 많이 탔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작은 초가 되어진 것이지요. 그러니까 만약에 다음 세대 전도는 그의 영혼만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일생을 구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10살 때 주님을 만나면 80살을 산다고 했을 때 70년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의 도구가 되어지는 것이에요.
죄송하지만 70살 때 주님을 만나면 이제 10년밖에는 주님을 위해 살 수가 없어. 그러니까 다음세대 전도는 너무너무 중요한 거야. 영혼뿐만 아니라 일생을 구원할 수 있는 것이 다음세대 전도라는 사실을 기억하여 이 일에 난 여러분들이 쓰임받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 하나님께서 아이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저는 86년도에 신학교에 들어가서 정말 이게 아이들을 전도하면서 아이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어린이 전도에, 정말 다음세대 전도에 인생을 드리며 헌신했던 적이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아이들도 얼마든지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말이죠, 아이들이 주님 앞에 붙들려 쓰임받는 인물들도 성경에 많이 나와요. 예배했던 아벨, 여러분 아이지만 자녀지만 아이의 예배를 주께서 받아주십니다. 기도한 사무엘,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사무엘 아이였지만 주 앞에 붙들려 쓰임받는 거예요. 나아만 장군을 엘리사 선생님에게 인도했던 사람은 어른이 아니었어요. 포로로 잡혀왔지만 기죽지 않고 내가 믿는 그 놀라운 예수의 복음을 함께 나눴던 사람이 여자 아이 아닙니까? 다윗, 다니엘 다 청소년 시기에 주님 앞에 결단을 하고 쓰임받았던 아름다운 인물들, 오병이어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킬 수 있는 밀알로 쓰임받았던 그 아이의 그 아름다운 모습. 사랑하는 여러분, 아이들을 무시하지 마시고 아이들도 얼마든지 예수님을 믿을 수 있고 쓰임받을 수 있다는 사실들을 믿습니다. 그냥 아이들도 주의 일꾼이기 때문에 잘 키워서 정말 여러분 그 아이들을 통해서 주 앞에 영광을 드러내는 그 일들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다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가르치고 교회 학교를 하지 않습니까? 교육을 하지 않습니까? 이 교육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왜 이렇게 말씀을 함께 배우고 있을까요? 우리가 우리 교육을 지금 하고 있을까요? 교육의 목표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한 가지로 말한다면 따라합시다. 변화. 변화입니다. 여러분, 변화되어지는 교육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변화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왜 두 종류일까요? 종류가 두 종류의 사람이니까. 미구에게는 어떤 변화? 영혼의 변화, 영혼의 변화. 그리고 중생아에게는, 구원받은 백성에게는 어떤 변화? 삶의 변화. 정말 우리의 교육을 통하여서 믿지 않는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와 놀라운 영혼의 변화가 일어날 뿐만 아니라 돌아온 영혼들이 우리의 섬김과 우리의 교육을 통하여서 정말 삶의 변화까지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 그래야 되지요.
만약에 우리가 교육을 했는데 영혼들이 변화가 없다. 그러면 우리의 가르침이, 교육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점검을 해야 돼. 왜 변화가 있을까 없을까? 말씀을 잘 듣고 있나 안 듣고 있나? 그 말씀을 마음에 기억하고 있나? 순종하고 있나? 변화되고 있나? 그런데 우리가 열심히 가르치는데 예배 끝나고서 아이들에게 뭐 배우니 물어보면 아는 게 없어. 기억나는 게 없어. 여러분, 기억나는 게 없다면 순종할 수 있을까요? 기억나는 게 없으면 변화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우리의 가르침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기억해야 순종할 수 있고 순종해야 변화될 수 있다. 우리가 변화시킬 수는 없지만 우리가 바른 교육을 통해서 기억하게 할 수만 있다면 그 아이는 삶 속에서 변화의 역사가 이어질 줄로 믿습니다. 근데 기억 못하는 이유가 너무 많이 가르치는 거예요. 애들을 앉혀놓고 꼼짝 마, 움직이지 마, 입 다물어, 가만히 있어, 기도해, 봉사해, 찬양해, 승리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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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많이 가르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옛날에 이런 거 보셨어요? 한 16mm 비디오 테이프 그런 시대에 살았어요 혹시? 큰 테이프 말이에요. 그래서 플레이 누르면 이게 비디오가 돌아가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빨리 감기 FF를 딱 누르면 삐지지지지지지 이런 거 보신 적 있지요?
네.
우리의 교육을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많이만 가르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가르쳐야 돼. 정확하게. 그래서 기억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건 뭐냐면 한 가지만 가르치자는 거예요. 여러 가지 가르치지 말고 한 가지를 가르치면 그 한 가지를 기억할 수 있고 붙잡을 수 있고 순종할 수 있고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거예요. 몇 가지만 가르치자?
한 가지.
한 가지로 승부되는 거예요. 무엇을 하던 한 가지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다양성 속의 통일성 교육.
다양성 속의 통일성 교육.
다양성 속의 통일성을 기억하세요. 오늘의 핵심이 뭐냐, 오늘의 주제가 뭐냐를 분명히 알아야 돼. 그래서 그 주제에 맞춰서 함께 해야 이게 결론을 맺혀지고 목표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지. 이게 중구난방식으로 각기 전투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아이들과 함께 찬양하잖아요. 사회 보는 사람도 있겠지요. 기도하는 사람도 있겠지요. 말씀도 듣겠지요. 분반 공부도 하겠지요. 주보도 있겠지요. 환경도 데코도 있겠지요. 이런 모든 것이 통일성이 있어야 기억이 되는 것이에요. 통일 많이 가르치지 말고 하나만 가르치자. 기억하시고 통일성을 이뤄내. 예를 들어서 사회 보는 사람이 주제를 알고 사회를 봐야 될까요? 몰라도 되나요? 그럼요. 그래야지 그 주제가 흘러가지요, 사회자에게. 자, 예배 전 찬양을 한다. 그러면 무조건 열심히 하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오늘 주제와 관련이 있는 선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 때부터 오늘 본질이 뭔지, 주제가 뭔지, 핵심 가르침이 뭔지, 핵심 교훈이 뭔지를 알고 그와 연관된 찬송을 부를 때 이 교육이 하나로 흘러가는 줄로 믿습니다. 새가족이 오면 교육을 안 됩니다. 새가족이 무조건 복음을, 복음 이외에는 영혼의 구원의 역사가 없으니까. 그래서 미과가 오면 복음을 증거해서 주님을 만나도록 하고, 중생아가 있으면 그들에게 영적 교훈을 통일성 있는 교육을 통해서 그가 잘 세워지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만 가르치자. 주제를 꼭 기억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의 분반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보세요. 모든 교단 공과를 쓰던 단체 공과를 쓰던 간에 공과책을 딱 열어보면 이렇게 구성돼 있어요. 몇 과 제목이 나와 있어요. 그렇지요? 그리고 왼쪽에 서론에는 첫 번째는 본문이 나와 있어요. 두 번째가 보통 요절이 나와 있어요. 세 번째가 뭐가 나온지 아세요? 세 번째가 주제, 핵심 가르침, 오늘의 영적인 교훈, 그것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내용을 통해서 그 주제가 흘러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공과에서 세 번째에 주제, 핵심 가르침, 메인 티칭이라는 메시지가 거기에 딱 써 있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설교를 들었다면 그 주제니까 분반 공부 시간에 또 한 번의 다른 설교를 하는 건 안 돼. 그럼 두 개를 듣는 거잖아. 그리고 분반 공부는 설교 시간이 아니에요. 분반 공부는 첫 번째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눔의 시간.
나눔의 시간,
그리고 보완의 시간,
보완의 시간,
적용의 시간, 축복의 시간.
적용의 시간, 축복의 시간.
첫 번째는 변화를 위해서는 나눔의 시간을 하는 거예요. 지식을 나누는 거예요. 10분을 설교 들었던 20분을 설교 들었던 그 내용을 네가 한번 해보는 거야. 그래서 내가 1초를 말하던 5초를 말하던 10초를 말하던 그 내용을 이해를 해야 돼. 지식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도와줘야 돼. 그리고 친구가 10초를 하던 30초를 하던 오늘 전사님이, 목사님이, 부장님이 무슨 설교를 했는지를 말해보는 거야. 그리고 이 부분을 함께 선생님이 도와줌으로써 잘 정리를 해줘야 돼. 잘못 있으면 수정을 해주고, 그리고 적용을 하는, 삶의 적용을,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 기도해 주는 거지요. 자, 그러면 많은 적용을 어떻게 할까요? 적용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대상, 장소, 지체.
대상, 장소, 지체.
내가 오늘 그 진리의 말씀을 한 줄로 써 있을 텐데 그 진리가 그것을 한 단어로도 말할 수 있어. 사랑이나 순종이나 나라 사랑이나 효도나 충성이나 기쁨이나, 이해되시겠지요? 그 주제를 내가 이 대상 누구에게, 내가 하나님께, 선생님께, 아빠에게, 엄마에게, 친구에게, 선생님께 어떻게 할 것인지. 누구에게, 한번 더 할까요? 누구에게, 어디서, 어디서는 뻔하지요. 집에서, 학교에서, 교회에서, 학원에서, 가정에서. 무엇으로, 무엇으로는 지체잖아요. 눈, 코, 입, 손, 발, 생각, 마음, 물질, 기도 포함해서 무엇으로 할 것인가. 이게 적용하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분반 공부 시간에 들었던 설교의 메시지를 분반 공부 시간에 서로 나눔을 통해서 정리를 하고, 그리고 보완을 해주면서 정리를 하고, 이 말씀을 내가 누구에게 전할 것인지, 누구에게 적용할 것인지, 순종할 것인지. 그래야 그 아이들이 그 주중에 그 말씀을 실행할 수 있고 순종하여 삶의 변화가 일어난 놀라운 축복이 있다는 것이에요. 어디서 할 것인가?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사랑이라면 내가 아빠에게 사랑을 어떻게 표현할 것을 아이가 고백하고 함께 말해보고 함께 쓰면서, 그리고 교사가 그 기도를 해주는 거예요. 그가 적용한 이야기를 기도해 주면서, 하나님, 오늘 이 아이가 이 놀라운 사랑을 아빠에게 사랑하기를 원하오니 주여에게 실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고서 축복 기도해 주는 거예요. 저는 원하기는 여러분 선생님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매주마다 기도를 받고 집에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를 받고 크는 아이와 기도를 받지 않는 아이는 다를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나눔의 시간, 보완의 시간, 그리고 대상, 장소, 지체를 통해서 적용을 하고 그렇게 적용할 수 있도록 축복 기도해 주는 시간. 이것이 바로 분반 공부의 4대 요소라고 제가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다음 세대에 대한 교육 두 종류 기억나시나요? 아하, 하나님의 뜻, 예수님 오신 목적. 그럼 교사는 당연히 복음과 말씀으로 승부해서 구원과 성장의 역사를 일으킬 수 있기를 바라고, 큰 초 작은 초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영혼의 무게와 영혼의 가치가 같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의 교육은 변화를 위해서 통일성을 이루는 집중해서 가르치는 그 내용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변화의 역사, 구원의 역사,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세대여 날개를 달아라. 여러분, 교사입니다. 목자입니다. 그리고 교육입니다. 이런 것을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정말 힘을 잃어가는 이 다음 세대가 다시 한번 교사들이 힘을 얻고 다음 세대가 비상하는 아름다운 축복이 있기를 정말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02-6333-1003번, ARS 060-800-1111번으로 전화주세요.